네, 감사가 뭔가에 대해서 우리가 공부를 했습니다. 감사는 이런 것이다. 여러분 나름대로 이제 정리가 좀 되셨을 거라고 생각하고, 그럼 실제로 우리 색, 감사를 찾아야 되잖아요. 우리 삶 속에 어떤 것들이 감사거리가 있는지를 찾아낼 수 있는 안목과 능력이 이제 필요한 거예요. 이제 감사 찾는 거에 대해서 우리 연습을 해보겠습니다. 네, 공 하나씩 골라서 자기 그, 자기가 그 공이라고 생각하고 그 공에 불평을 해보세요. 자, 그럼 이제 한번 얘기를 나눠봅시다. 음. 일단 배구공부터 할게요. 배구공 어떤 불평이 나오죠? 가벼워요? 또 배구공의 불평.
한 손으로 못 들어요.
예? 한 손, 아, 안 잡혀. 예. 또 배구공 스스로가 불평.
색깔이 없어요.
색깔?
색깔이 없어요. 무조건 흰색이잖아요.
아, 그렇구나. 그러네요, 진짜. 어, 몰랐는데. 네. 컬러, 컬러를 쓸 수 없는 거죠, 그러니까. 어, 처음 나온 거예요. 적어야지. 네, 또, 배구공. 없으세요? 배구공이 이런 불평을 합니다. 맨날 싸대기를 막는. 네. 자, 다음 축구공이 옆에서 보다, 보다가 또 불평합니다. 축구공.
나는 맨날 발로 걷어차요.
채요.
네.
예, 그대로. 아프죠? 예. 또, 축구공.
발로 차니까 잘 찢어지고 음, 땡볕에서 그렇게 나를 굴려서 힘들어.
아, 굴린다. 예. 뺑뺑이 돌리고. 또, 축구공이 이렇게 불평합니다. 이런 불평을 하는 거죠. 예. 자, 야구공. 아까 하신 것 같은데.
나는 백팔 바늘이나 꼬매서 너무 아파.
근거 있는 거예요, 백팔?
네, 백팔, 네, 백팔.
이거 처음 듣는 건데.
어, 그게 백여덟 번이에요?
네.
어, 전문가시네요, 야구.
야구 좋아해요.
아, 이번에 어디가 우승할 것 같아요?
저 개인적으로 케이티 위즈 팬인데 어, 올해는 좀 네, 한화가 가능성이 크다고 봅니다.
한화 가능성까지.
네, 네, 네.
네, 전문적인. 네, 또
방망이로 맨날 맞아, 나는.
방망이로. 방망이로.
항상 맞아.
예, 또. 네, 배구, 이 야구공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 실밥도 터지고. 그 몸이 작아서 잘 안 맞는다는 얘기도 맞아야 되는데. 네. 그 다음에 이제 골프공이 얘기합니다. 골프공. 예.
너무 멀리 나가서 그리고 찾기가 어렵고 잃어버리는
아, 잃어버릴 수가 있구나. 예, 이 처음 듣는 얘기인데. 미아가 될 수가 있군요. 예, 또.
야구공은 나무잖아요. 근데 저는 무려 쇠막대기로 맞으니 강도가 엄청 세죠.
맞습니다. 예, 정말. 쇠몽둥이로 맞아봤냐? 아까 야구공 얘기 나오니까 이런 얘기를 하는 거죠. 그래서 얘네들이 다 같이 지금 불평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감사대회를 열었어요. 애들이 다시. 뭘 감사할 수 있을까? 예, 이제 공 넷이서 반성을 하고 모였습니다. 자, 우리 감사하며 살자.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제 배구공, 축구공, 야구공, 골프공이 각각 감사한 것을 이야기하기 시작합니다. 예. 자, 누구죠? 야구공이 이렇게 얘기하죠. 예. 몸을 던져서 받쳐주잖아요. 배구공. 예. 또 배구공 다른 거 있나요? 예. 그러면 그 다음 뭐죠? 축구공. 뭐가 감사할까요? 축구공 감사한 거 없어요? <laughs> 찾아야죠. 찾아야지 지금. 생각을 해보세요. 축구공도 감사한 게 있어요. 서로 가지려고 그러잖아요. 골키퍼는 안아주고. 그렇죠? 이게 골문안으로 들어가면 난리가 나잖아요. 네. 이렇게 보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야구공. 감사한 게 뭐죠?
그 홈런을 치면 하늘 날아서 사람들이 받고 나를 받고 너무나 기뻐해요.
그죠? 다 일어나서 뭐, 뭐 환호하잖아요.
음.
그렇죠. 그러니까 그 아픔은 잠시, 사-, 잠시 후에 사라지는.
내 얼굴에 사인을 해준다.
아, 처음 듣는 얘기인데.
예. 어, 오늘 우리 복음충신교회 오니까 새로운 얘기를 많이, 새로운 학설들이 많이 나오네요. 좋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야구공은 어떨까요? 아, 저 골프공. 골프공. 다 집중하죠. 작은데 집, 집중합니다. 혼자 감상, 감상하잖아요. 우주선처럼. 근데 얘가 이제 굉장히 중요한 거 발견합니다. 뭐냐면, 방학이 있다. 맨날 맞지 않아요. 얘는. 방학, 방학, 방학 동안 이제 몸을 기르고 회복하고 다시 이제 봄이 되면 또 맞기 시작하는 거죠. 예. 똑같은 상황인데 이제 감사할 것, 불평할 것이 이렇게 나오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내가 이것을 어느 쪽을 더 많이 키울 것이냐, 플러스 마이너스 중에서 굉장히 중요한 거죠. 감사는 발견이고 해석이고 자각이다. 우리 삶 속에는 굉장히 많은 일이 있는데 그것을 발견을 찾아가지고 해석하고 자각하고, 또는 찾아서 자각하고 해석하고. 그러니까 어디에 중요한 게 있냐면 해석과 자각에 있는 거예요. <clears throat> 누구에게나 비슷한 일이 일어납니다. <clears throat> 우리들에게는 모든 사람에게 일어나는 일이 같이 일어나요. <clears throat> 우리 기독교인이 일반인들, 믿지 않는 사람하고 다른 일이 생기나요? 직장 똑같고 경제적인 문제 똑같아요. 결국은 똑같은 상황에서 우리는 어느 쪽을 이걸 바라볼 것이냐, 그것이 중요하죠. 감사를 찾아야 돼요. <clears throat> 어디 있을까요? 이 색맹을 보면 색맹이 한 가지가 아닙니다. 약시가 있고요. 근시, 원시, 난시, 짝시, 착시가 있어요. 다 달라요. <clears throat> 감사에도 이렇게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약시는 감사를 보고 싶어도 못 봐요. 근시는 눈앞에 감사만 봅니다. 이 다음에 생길 거는 생각하지 않아요. 원시는 남의 감사는 보는데 내 감사를 못 봐. 난시는 보긴 하는데 흐릿하게 봐요. 짝시는 한쪽 감사만 봅니다. 나한테 유리한 점이라든가 착시, 감사의 핵심을 못 보는 거죠. 예. 우리가 어떤 감사의 눈을 가질 것이냐 중요합니다. 사울의 눈을 가렸던 그 비늘 같은 것이 뭐냐면 세상을 바로 보지 못하게 왜곡시키는 렌즈를 얘기하는 거예요. 우리가 이 세상을 볼 때 왜곡시키면 안 되거든요. 진리를 왜곡하고 감사를 왜곡하고 평률이 있는 그대로 볼 수 있어야 돼요. 그러니까 난 그리스, 그리스도인이니까 나한테는 일어나는 일은 믿지 않는 사람들하고 좀 다르다.
제가 생각하기에는 똑같아요. 똑같은데 그것을 해석하고 자각하는 게 다른 거예요. 렌즈가 다른 거예요. 똑같은 걸 보는데 난 렌즈가 달라. 그러니까 우리에게 지금 필요한 건 렌즈예요. 똑같이 일어나는 것을 어떤 렌즈를 가지고 파란색의 선글라스 쓸 것이냐, 빨간색을 쓸 것이냐, 돋보기를 볼 것이냐, 이런 것이 중요해요.
Yeah. Yo, 감사는 축복의 문. 매일 열어둬야 해 삶의 리듬. 하나님께 영광, 삶 속의 빛. 감사행전 이십오 조 함께 외쳐 Let's get it. 내 심장은 뛰어 하루 십만 번. 숨 쉬며 사는 것 그 자체가 은혜.